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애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이십오 주년 맥도날드 프로모 카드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팩이었고요. 각각 이런 포장 안에 들어있는데 이 번호가 있어요. 일 번, 이 번, 사 번인데 삼 번은 없고요. 이렇게 하나씩 열어보면 그 각각에 맞는 아이템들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보니까 덱 케이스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것들은 일단 소장 가치가 있을지 모르니까 따로 만들거나 훼손시키지 않고 그대로 보관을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는 이렇게 덱 케이스, 이 번은 요 안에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그 액자 같은 거예요. 카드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 같은데 딱 카드 사이즈죠. 네, 이런 피카츄 액자가 있습니다. 자, 사 번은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고요. 보시면 스티커가 일 세대 포켓몬 위주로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파이리, 꼬부기, 뭐 피카츄 보이고요. 그리고 이 스티커를 붙이는 그냥 그 판 같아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각의 박스에 팩이 하나씩 들어있었고요. 거기서 나온 팩이 자, 이렇게 세 팩입니다. 여기서는 아마 그 피카츄가 나와야 돼요. 예, 피카츄가 좀 귀한 걸로 알고 있고, 음, 이거를 뭐 아내가 사온 데서 얘기를 잠깐 들었는데 피카츄 promo가 나오면 상당히 고가에 지금 거래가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십오 주년 맥도날드 프로모션 카드, promo 카드 뜯어보겠습니다. 자, 훼손이 염려가 있으니까 가위를 사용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 오, 좋네요. 울먹이. 야, 만화 일러스트 같은 울먹이와 홀로카드입니다. 어? 피카츄! 이거가 맞나? 아, 홀로카드가 아닌가? 어쨌든 피카츄가 나왔고요. 이십오 번.
오, 이렇게 네 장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남바가 이십오 번까지 있는 것 같죠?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이십사 번. 요건 십팔 번이네요. 네. 이렇게 네 장의 카드. 두 번째 팩 뜯어보겠습니다. 음, 맨 앞장은 일단 무조건 홀로카드인 것 같아요. 자, 홍나숭. 네, 카드는 네 장씩 들어있고요. 다행히 중복은 아직 없어요. 사 번, 이 번, 팔 번, 십오 번. 얘가 홀로카드 버전과 일반 카드 버전이 따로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번호에 대한 정보나 그 수록카드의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어요. 보니까 자, 카드 남바는 같죠? 팔 번인데 일반 버전이 있고 이 홀로카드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홀로카드가, 이 피카츄가 홀로카드로 나와야 좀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홀로카드가 아니어서 좀 아쉽긴 한데, 음, 그렇습니다. 두 가지 버전이 다 있는 거였고, 다행히 홍나숭 빼고는 중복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부 뜯어봤고요. 홀로카드는 홍나숭, 야오불인가요? 어흥염 진화 전, 그리고 울먹이. 울먹이는 조금 선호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홀로카드는 아니지만 피카츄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 팩 가격이 만만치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잘 나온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가요? 의견 한번 주시죠. 오늘은 짧게 여기서 끝내고요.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